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면 내 규례를 멸시하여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이며. 아멘. 자, 이제 분위기가 바뀌죠. 어, 십사 절부터 어, 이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 행하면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다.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게 될 것이다. 그뿐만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에 반해 이제 반대예요. 하나님께 청종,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않으면 그것이 얼마나 중대차한 일인지 십오 절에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규례를 멸시한대요. 멸시하는 게 뭐예요? 멸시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규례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는다는, 지킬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의 법도를 싫어하여, 심지어 싫어한대요. 법도 그러면은 막 이렇게 소름 끼치는 거예요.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멸시하고 싫어하는데 준행하겠어요? 불가능하죠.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결국 멸시하고 싫어하고 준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깬다라는 거예요. 배반할진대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너희들이 이렇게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버리면 십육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신대요. 놀라운 재앙을 내려서 폐병과 열병으로, 아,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놀라운 재앙, 폐병과 열병, 뭐 이런 걸 내리신대요. 그런데 이 이유가 뭐냐? 뭐예요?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눈이 어둡게 된대요. 어떤 눈이 어두워질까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니 전부 폐병하고 열병으로 끙끙 앓다가 전부 눈이 안 보이게 되는 걸까요?
그러면 눈 안 보는 사람, 안 보이는 사람이 세상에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이 당시에 그랬을 거 아니에요. 왜 갑자기 눈이 여기에 나왔을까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생명이 쇠약하게 될 것이요. 어떤 생명이요? 어떤 생명이 쇠약하게 될까요? 영원한 생명. 그게 점점 점점 약하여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얻었던 그 영원한 생명이, 영생이 연약해져 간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농사는 내가 열심히 지었는데 그래서 열매를 다 거뒀는데 그걸 누가 먹어요? 나는 못 먹어요. 누가요? 대적이 먹는데요. 대적이 누구예요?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 날 괴롭히는 사람. 그들이 대적 아니에요? 나는 못 먹고 내가 열심히 농사지어서 거두면 그것을 누가 먹어요? 대적이 먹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삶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지 않고 듣지 않고 모든 명령을 준행하게 됩니다. 결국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져서 하나님 앞에 담이 쌓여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담을 깨셨다, 헐었다고 말하죠. 그것을 쌓아간다라는 거예요. 헐린 것을 그곳에 담을 쌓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담을 쌓고 있다라는 얘기. 즉 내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순간 하나님과의 담이 쌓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담이 쌓이게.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과 담이 쌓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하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의 담이 쌓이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우리 죄를 깨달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쌓였던 담들이 무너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